매일 시장 바구니 들고 다니는 할머니, 이웃들은 몰랐습니다. 이 할머니가 대기업 총수의 딸이라는 사실을. 40년 전 20살 김은숙.
아버지, 저는 이 돈 필요 없어요. 평범하게 갈 거예요.
수천억 재산을 포기했습니다. 가족들과 연을 끊고 조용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임종 직전
은숙아, 내가 돌아와야 한다. 아버지가 너에게 유언장을 남겼다.
태경그룹 지분 8%, 8천억 원이 상속됐습니다. 며칠 후 집 앞에 고급차들이.
사모님, 이사회 참석 부탁드립니다.
회의실에 들어간 순간 조카들이 모두 모여 있었습니다.
40년 만에 나타나서 뭘 원해? 지분 넘기고 꺼져.
하지만 은숙 씨가 발견한 건 비자금 수백억, 정경유착 증거들. 난 돈 때문에 온 게 아니야. 그때부터 협박이 시작됐습니다. 검은 차가 집 앞에 서고.
이사님, 손 떼세요.
하지만 30년 경리팀장이 나타났습니다.
사모님, 모든 증거 있습니다.
드디어 주주총회 당일 모든 언론이 지켜보는 가운데 이 회사는 제 아버지가 세우신 기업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썩었습니다. 그녀가 서류를 공개하자 검찰이 출동했고 조카들이 모두 구속됐습니다. 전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숨겨진 재벌가 상속녀. 하지만 은숙 씨는 말했습니다. 돈이 아니라 양심을 선택했을 뿐입니다. 시장바구니 하나로 대기업을 구한 할머니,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